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음, 오늘은 저 언박싱 해볼게요. 우암도예 화분을 제가 이거 참 괜찮아서 주문을 했습니다. 음, 상당히 괜찮아서 이거는 어, 만약에 어, 주문하실 때 단 이 번 다섯 개 이만 천 원입니다. 어, 요 다양하게 야생화도 심어도 되겠고 화면에 보니까 굉장히 예뻐서 이거를 주문했습니다. 어, 괜찮네요. 가볍고 참 가볍네요. 가벼워서 좋고, 그래서 이제 다른 종류를 이렇게 어, 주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물레 화분이고 물레 화분이고 상, 색상도 예쁘고 색상이 어, 다양하게 색상이 이렇게 어, 이런, 이렇게 다양하게 색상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물레 화분이고 이렇게 괜찮죠. 이것도 가격이 싸서, 음, 가격이 너무 싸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예, 참 예쁘죠. 이렇게 음, 구멍도 크고 색상도 예쁘고 이렇게 색상을 똑같은 걸 안 보내시고 다양하게 보내셨네요. 굉장히 싸죠. 그럼 뭐 한 개 오천 원씩 짓는데 이런 거를 오천 원씩 못 삽니다. 어, 팔천 원씩 이렇게 줘야 돼. 팔천 원에서 만 원 이렇게 줘야 됩니다. 이런 거 쌉니다. 굉장히 굉장히 싸고 가볍고 그러네요. 또 이렇게 하나를 또 구입했고, 음, 예뻤어. <laughs> 국화 모양인데 이거는 꽃 화분 십일 번 삼만 육천 원짜리가 만 팔천 원이네요. 어, 꽃 화분 이게 뭐 이게 제일 좋은데, 제일 좋죠. 제일 좋은데 이제 어 이거는 제일 좋지만 이거는 가격이 좋아서 가격이 좋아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야생화 심어도 예쁠 것 같고 바위솔도 예쁠 것 같고 다양하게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이거는 어떻게 자로 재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넓이가 십삼입니다. 넓이가 십삼이고 다리까지 다리까지 십이고 바닥까지 구고 바닥까지 구고 그렇네요. 어, 상당히 괜찮아요. 어, 요거는 음, 이렇게 어, 넓이가 십육이나 됩니다. 십육 점 오나 됩니다. 어, 많이 크네요. 음, 다리까지는 십일 점 오고에, 그제? 다리까지 십일 점 오고 바닥까지는 구겠죠. 구네요. 바닥까지는 구고, 단 이거는 이제 사용을 안 해봤어요. 사용을 안 해봐서 가격이 너무 좋아서 <laughs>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해봤는데 괜찮네요. 괜찮네요. 오천 원이면 굉장히 싸지예. 오천 원짜리 이런 거 못 삽니다. 어, 예쁩니다. 색상이 다양하게 이렇게 다섯 개, 다섯 개. 단 주문하실 때 단 이 번 다섯 개, 어, 이만 천 원. 단 이 번 이렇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요즘에 굉장히 어, 세일을 많이 하시고 이벤트도 많이 하시고 어, 특별 이벤트 하셔갖고 음, 그때그때 다 나갑니다. 완판 너무 잘 됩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들어가셔야 돼요. 음, 그래야지만 이렇게 어, 완판되기 때문에 어, 예쁜 걸 구할 수 있죠. 또 흙은, 흙도 <laughs> 너무 분갈이를 하다 보니 흙도 너무 잘 씁니다. 훈탄하고 상토는 병충해 예방이 됩니다. 병충해, 훈탄, 상토. 훈탄은 이렇게 까만 거, 이거 거름, 이거 까만 거, 이게, 이게 뭐냐면 나라 껍질, 나라 껍질입니다. 나라 껍질을 이렇게 태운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안에 넣고, 오늘은 보니까 훈탄이 참 많이 들어있네요. 겨울에는 정말 분갈이 할 때 훈탄이 들어가야 좋습니다. 이게 훈탄이 이렇게 다 어, 이렇게 뽀사집니다. 열한 가지가, 열한 가지를 배합을 했는데, 음, 강모래, 난서, 폴라이트, 세척마사, 제올라이트, 엑스라이트, 산야초, 훈탄, 저곡토, 상토, 녹소토, 어, 이게 이렇게 해서 열한 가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먼지가 안 나요. 먼지가 안 나서 좋고, 우리가 마사 갖다가 씻을 해보세요. 얼마나 황토 많이 나옵니까? 황토 엄청나게 내가 이거 씻어 보니까 야, 정말 황토 많이 나옵니다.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어, 하수구 맥힌다고 못 씻으러 하고, 이거 마사 씻는 게 참, 참 골치 아프지. 가격도 어, 이게 훨씬 쌉니다. 여러 가지 간편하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데, 이거를 열한 가지 배합이 골고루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병충해도 예방하는 것도 들어가 있죠. 이러니까 어, 마사나 다육이는 요거 칠십 퍼센트 내지는 팔십 퍼센트, 또 예, 부엽토를 이십 퍼센트, 안 그러면 구십 퍼센트 쓰고 그래 하는데, 무름병 잘 생기는 거는 요거를 구십 퍼센트 씁니다. 저는 어, 구십 퍼센트 쓰고 십 퍼센트나 십 퍼센트는 어, 이제 부엽토를 쓰고, 어, 그늘이 지는 곳에서는 이것만 해도 됩니다. 그늘 진 곳에는 다른 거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늘 지는 곳에는 이것만 하면 됩니다. 우리같이 이렇게 햇빛이 종일 드는, 질 때까지 햇빛 드는 곳에는 음, 자, 요거를 이제 팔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영양제 부엽토를 씁니다. 어, 열한 가지가 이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어, 좋아요. 어, 야생화도 그늘지고 응달에는 이 흙을, 우암도 흙을 많이 쓰세요. 만 칠십 퍼센트 이렇게 쓰세요. 나는 야생화는 오십 퍼센트 씁니다. 또, 또, 어, 야생화에 따라서, 음, 오십 퍼센트 쓸 때도 있고 육십 퍼센트 쓸 때도 있는데, 음, 어디서 키우냐 따라 다르니까 야생화는 이거를 좀 많이 쓰는 편이죠. 무름병도 예방해 주지만 첫째 너무 간편해서 좋아요. 안 씻어도 되고 따로 안 사도 되고, 이게 따로따로 살려면 상당히 비쌉니다. 상당히 비쌉니다. 그러면 이십 킬로그램에 제법 됩니다. 이십 킬로그램가 이만 오천 원이면 굉장히 싸죠. 어, 그래서 이제 십 킬로그램 하는 것보다 이십 킬로그램가 오천 원이 쌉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오천 원이 싸죠. 이십 킬로그램 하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하고, 박병일 검색하시면 싹 뜹니다. 그리고, 어, 우암도예 해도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바로 뜹니다. 엑스플랜터 수천 가지를 진열해 놓고 있는데 다양하게 흙이랑 화분을 올려놨고, 음, 또, 음, 자주 자주 영상도, 어, 화분, 꽃 화분이라든지 수제 화분 만들어서 다 올립니다. 여러분들 많이, 어, 애용해 주신다고 감사 이벤트로 깜짝 이벤트, 그 다음에 뭐, 어, 특별 이벤트, 이렇게 이벤트를 참 많이 하세요. 그때 그때 들어가셔서 필요하신 거 구매하시고 굉장히 화분이 싸서 좋아요. 어, 정말, 어, 수제 화분이고 그래서 참 좋습니다. 음, 또 화분에 다양하게 심어놓은 아이도 보여드릴 거고, 카틀레아를 하나를 어제 장날에서 데리고 왔는데 꽃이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가격이 만 사천 원 줬어요. 음, 이 작은 이런 데 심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빨리 분갈이를 해야 되죠. 음, 작은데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이거를 분갈이 해줄 거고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고, 음, 요 지금 너무너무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들 또 보여드릴게요. 아, 화분이 너무, 이, 이거 보세요. 풀분 완전 이런 거는 바로바로 분갈이 해줘야 됩니다. 카틀레아 이름은 자세히 모르시더라고요. 음, 흙이 이렇게, 음, 되어 있, 되어 있고, 이렇게 이대로 앉혀야 되겠습니다. 요런, 음, 여기다가 심어 볼게요. 음, 여기다가 오늘 온 화분에 요거, 제가 요거를 요, 너무 예뻐서 요, 요거를 주문했거든요. 요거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깔망 하나 깔아주고 바크 넣고 바크를 밑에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또 앉히고, 어, 안 상하게끔. 저는 이 난에 정말 난이 예뻐서 아파트로 이사 가고 싶은 사람입니다. <laughs> 아파트에서 난만 예쁘게 키우고 싶어요. 바크를 요렇게, 아우, 어, 바크, 바크를 요렇게 이제, 아, 넣어주고, 난이 너무 예뻐서, 아우, 이거는, 어, 제때 물만 한 번씩 주고 관심 안 써도 진짜 물 주기 싫어하는 사람은 진짜 이거 키우면 좋아요. 물 주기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난을 키우세요. 그리고 햇빛이, 이거는, 음, 직접적인 햇빛보다 간접적인 햇빛을 좋아하기 때문에 간접적인 햇빛에서 잘 큽니다. 그래서 나무 그늘 밑에 키우니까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또 아파트 베란다에서 이거는 정말로 잘 되는 아이죠. 음, 너무 잘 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리를 드러내는 것도 좀 괜찮더라고요. 뿌리 깊이 들어가 있는 것도 좋지만은 이렇게 조금 드러나 있는 것도 어, 괜찮아요. 화분이 잘 어울리네요. 이 난 화분이, 이게 화분이 상당히 난하고 잘 어울립니다. 너무 쉬운 게 이거는 저 물만 반근을 했어. 더 딱 매달아 놓고 키우니까 굉장히 좋아요. 매달아 놓고 키우는 게 좋습니다. 카틀레아 너무 잘 크고 있잖아요. 다 꽃이 피고 꽃봉오리 맺고 있고 신기합니다. 그런 거 보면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제가 난을 좋아하기 때문에. 꽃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꽃 안 좋아하는 게 있습니까? 다 좋아하죠. <laughs> 난도 예쁘고 야생화도 예쁘고 다 예쁘지. 근데 이게 가격이 야생화보다 쌉니다. 어, 비싼 건 또 비싸지만은 야생화 비싼 것보다 훨씬 싸더라고요. 야생화도 비싼 거는 뭐 몇십만씩 한다 아닙니까?
막 몇십만 원씩 하는 그런 거. 아유, 보내면 아까워서 어떻게 키웁니까? 이거는, 이건 만 오천 원짜리인데 요렇게 <laughs> 너무 예쁘게 됐습니다. 우리 권사님께서 요거 만병초랑 보내주신 이 화분, 음, 이 꽃인데 너무 예쁘죠. 사계소국 굉장히 예쁩니다. 이거는 뭐 너무 월동이 잘 된답니다. 그 윗지방에서도 중부에서도 너무 잘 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내주셨잖아요. 어, 정말 예쁩니다. 예. 그래서 화분하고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이 화분하고도 요렇게, 요렇게 잘 어울립니다. 노란색하고도 예쁘죠. 굉장히 예쁩니다. 요것도, 요것도 좀 보세요. 요것도, 요것도 덴마크 바이소리. 이거 물든 거 보세요. 작년에 여기다 심었잖아요. 여기 모주는 꽃 피서 보내고 이 아이들이 이렇게 다글다글 크고 있는 모습이 참 예쁘죠. 요렇게 이 화분하고 이거는 어, 다섯 개 삼만 원짜리잖아요. 꽃 화분. 어, 이렇게 예쁘고 참 아름답습니다. 어, 화분이 이렇게 고급져, 고급지죠. 이렇게 육각형입니다. 이거는 육각형. 어, 이렇고 이거는 이렇고 <laughs> 이것도 다섯 개 삼만 원짜리인데 일엽초, 애기 일엽초 하고 요거는 부처손 이렇게 이끼랑 해서 심었는데, 아, 이것도 상당히 괜찮네요. 이렇게 일엽초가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것도 심어도 이렇게 아무거나 야생화도 예쁘고 요런 문경들도 요래 예쁘고 이렇습니다. 예쁘죠? 문경들도 이렇게 어, 아무 때나 해도 잘 어울립니다. 이거는 완판이 돼서 없을 겁니다. 아마 사장님 형님께서 만드신 거 이 수제화분 이렇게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긴기아난도 예쁘고 다 다른 아이들도 이렇게 예쁩니다. 어, 이것도 참 상당히 괜찮아요. 이렇게 심었어요. 꽃피 보세요. 너무 예쁠 겁니다. 이렇게 지금 긴기아난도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예쁘죠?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것도 이렇게 아무거나 심어주면 멋스럽습니다. 요거는 얼마 전에 여기다 옮겨 심었는데 어, 이 화분도 정말 예뻐요. 이 화분이 너무 예뻐요. 정말 예뻐서 <laughs> 이게 저 우리 집에 이 년째 이러고 있는데 찌개나 해갖고 비실비실 하더니 아예 꽃대 올려고 있네요. 분갈이 해놓으니까 비실비실 합니다. 물을 줘야 되겠어요. 물을 너무 안 줘갖고 <laughs> 아이고 이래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는 <laughs> 요래 요래 있는 상태입니다. 꽃을 올려주고 있네요. 레이시아, 어, 레이시아. 또 요거는 사피니아 작은 꽃을 어, 이렇게 이거는 서비스로 주신 건데 하원에서 이, 이 화분도 너무 예뻐. 이 화분이 정말 예쁩니다. 이 화분이 저는 왜 이렇게 예쁩니까? 아, 참 잘 어울립니다. 아, 이 은은한 색깔로 이렇게 예쁩니다. 상당히 예쁘죠? 이 화분이 굉장히 예쁩니다. 튼튼합니다. 아무거나 심어줘도 예쁩니다. 음, 너무 예쁩니다. 아, 굉장히 예쁘네요. 이거를 하면은 구매를 해야 되겠어요. 너무 예뻐서. 이 아젤리아가 이것 좀 보세요. 꽃대 노지서 그대로 키웠는데 여기도 피고 지고 요거는 요거는 피고 졌습니다. 요거는 이제 피고 있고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해서 분재로 키우고 있잖아요. 이 화분에다가 전부 꽃대 다 올리고 있는 아젤리아입니다. 꽃대를 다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꽃봉오리를 꽃이 다 피겠죠. 이렇게 어, 노지에서 이렇게 있는데 요것도 요것도 아젤리아. 이건 장미 모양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거는 분재로 해, 분재 화분으로는 참 좋아요. 이거는 분재 화분으로는 좋아요. 외목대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음, 이거 아이 이것도 굉장히 예쁘죠. 이 꽃대가 이것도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꽃이 늦네요. 저거보다는 조금 늦습니다. 이거는 로즈버드 하이트링인데 어, 여름에 우리 권사님들이랑 어, 펜션에 가서 이게 너무 예쁜 게 진짜 막 비 맞고 다 밖에서 그렇게 컸대요. 완전 그 장마에도 상관없이 그렇게 컸답니다. 완전히 풍성하게 커가 있는데 가지 하나 주면 안 됩니까? 했더만은 그래 끊어 주시는 것도 아니고 끊어 가세요 해서 조금 큰 거를 제가 이를 끊어 왔죠. 이만한 거를 끊어 왔습니다. 음, 그랬더니 아직 꽃대는 안 보여요. 그 더운 여름에 삼복더위에 갔거든요. 어, 너무너무 예쁘게, 아유, 예쁜 색깔로 요렇게 <laughs> 아, 요렇게 있습니다. 아, 예쁘죠? 이것도 유럽 제라라 합니다. 어, 십이네요. 십이. 십이니까 상당히 딱 이렇게 이렇게 심어주면 좋아요. 상당히 괜찮아요. 이거는 그때 내가 언박싱 했는데 좀 기억이 안 나니까 이거는 어, 넓이는 음, 이거 넓이는 팔 점 오네요. 팔 점 오. 팔 점 오고. 그래서 이거 이런 거 심어주기가 너무 좋아요. 쫙 크죠? 이거하고 비교해 보면 차이가 이 정도 납니다. 이렇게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
이 정도 나죠. 굉장히 예뻐요. 잎이 얼마나 예쁜지. 이 꽃도 참 예쁜 아이입니다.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이것도 요렇게, 그죠? 요렇게 이제 이렇게 되고 있고, 당임금을 좋아하는데 이거는 참 예쁜 게 여기 그림이 이렇게 돼 있죠. 또 여기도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장미 이렇게 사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파셨어요. 파서 파갖고 이렇게 문양을 만들어서 어 이렇게 그림을 넣은 거죠. 얼마나 예쁩니까? 너무 고급스럽죠? 굉장히 예쁩니다. 이거는 그때 이만 원 했을 거예요. 가격을 밑에다 적어야 되는데 안 적어 갖고 꽃화분 이만 원 했을 겁니다. 이거는 참 예쁩니다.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잘 어울리고 요것도 참 예쁘죠? 요거 요것도 이거하고 똑같은, 음, 똑같이 요렇게 이렇게 똑같은 모양인데 어, 이렇게 똑같은 높이도 거의 똑같고 이렇게 같습니다. 야, 이거는 크로산드라. 이것도 꽃이 참 오래 갑니다. 요 꽃대를 이렇게 또 올려주고 있고, 음, 예쁘죠? 이것도 화분도 이것도 너무너무 멋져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참 예쁘죠? 야, 요렇게 예쁩니다. 이 화분이 상당히 괜찮네요. 난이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밑에 이렇게 다리가 같이 다리하고 같이 이렇게 해서 참 예쁘네요. 아, 이 꽃도 피면 이거는 꽃이 어, 사장님께서 그 이제 올장마다 오십니다. 나오십니다. 꽃이 육 개월 가는 꽃이랍니다. 육 개월. 이제 그거는 이제 봐야 알겠고 이름도 확실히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 어떤 색인지도 잘 모르고. 그래서 약간 이렇게 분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분홍이 약간 올라오고 있는데 아우 참 이쁘죠. 어, 만 오천 원이면 엄청 싸죠. 이거 오천 원짜리. 꽃 이거 만 오천 원짜리. 어머. <laughs> 꽃대가 꽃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사막의 장미가 꽃이 이렇게 꽃대가 많이 컸죠. 꽃이 많이 컸습니다. 얼마나 예쁜지 얼마나 예쁜지. 여기도 여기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 여기도. 아, 너무 기특한 아이고. 어, 참 제가 이거 보여드리기가 참 멋지게 합니다. <laughs> 아이고, 저거나 멋지게 하면 그 시기 알 낀데 엄청 그 시기에서 요, 요래 이렇습니다. 여기 보여드리기가 참, 참 엄청 그 시기 합니다. 너무 신기하게 이렇게 <laughs> 아유, 작품입니다. 작품. 정말로 이 식물에 대한 그냥 그 시기한 눈으로 보지 말고 <laughs> 이 식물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세요. 식물에, 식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보세요. 그래 너무 예뻤어. 화분이, <laughs> 화분을 안 보여드려서 너무 예쁘죠. 이 화분하고 이렇게 잘 어울립니다. 너무 정말 대단하죠. 이, 이런 낮은 화분에다 심어줘야지 이게 더 예쁘다 하더라고요. 어, 사막의 장미는 이렇게 낮은 화분에 이렇게 진짜 예쁩니다. 내가 이거 보고 있으면서 야, 참, 어, 식물은 신비롭다는 걸 느낍니다. 너무 신비로워요. 어떻게 이렇게 예쁜 모습을. 이거는 어, 이렇게 <laughs> 제가 적어놨습니다. 어, 팔십삼 번 만 팔천 원. 어, 분갈이는 시월 십구일에 했네요. 예, 그렇습니다. 팔십삼 번 만 팔천 원인데 이렇게 적어놔야 안 헷갈리지. 안 그러면은 뭐 얼마인지 구독자님 물어보시면 아, 제가 답변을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적어놔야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음, 요 뒷모습이 요렇게 또 이것도 이쁘고, 그지? 정말 신비롭습니다. 참 그 시기 하지, 예. <laughs> 은충 그 시기 합니다. 은충. 이거는 여기는 또 손으로 요렇게 아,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얼마나 신비롭는지 진짜 신비롭습니다. 음, 아, 너무 예쁘지? 신비로운 음, 사막의 장미입니다, 여러분. 다 꽃들을 올려주고 있고 기가 막힙니다. 꽃이 피면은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아이고, 지연님, 좀 우리 거는 이렇게 꽃대 올리는데 어떡해요? 어, 지연님 꽃대가 아직 안 올라온다 하시는데 지금 꽃대 올라왔는지 모르겠네요. 음, 여기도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올라오려고 준비하고 있고, 이게 너무 예쁘고 너무 신기하게 잘 크고 너무 예뻐서 요 분갈이 하기 전에 이거를 데려왔죠. 분갈이 하기 전에 이거를 데려왔는데 아, 진짜 이거는 조금 아쉬운 게 모습이 같은 모습이라서 이렇게 모습이 같은 모습이라 조금 아쉽죠. 이거는 어, 팔월 십팔 일 날 이렇게 분갈이 했네요. 참 많이 컸죠. 이것도 단단합니다. 완전 이것도 이렇게 거의 모습이 거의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음, 여기는 이렇게 이제 가지를 이렇게 많이 쳤네. 잘랐네요. 잘라갖고 이거는 가지 안 자른 그대로 올라갖고 이렇게 어릴 때는 잘랐겠죠. 근데 이렇게 모습이 이렇게 커준 거고 너무 이쁩니다. 이 화분도 참 예쁘지. 이렇게 사막의 장미가 이것도 너무 잘 어울립니다. 이 화분도 이렇게 어, 깜짝 이벤트 이런 거 많이 하시니까 들어가셔서 어, 마음에 드시는 거 음, 주문하시고 문자로 하세요. 문자로 뭐 몇 번 했는 거 번호 항상 적어야 되고 번호 적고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엑스플랜트 검색하셔서 음, 그 상점 보기가 있습니다. 상점 보기에서 어, 우암도예 아니면 박병일 이렇게 검색하시면 밑에 쫙 뜹니다. 거기서 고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언박싱 해보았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